여러분 안녕하세요. IB Korean A Literature Paper2 Final 강의를 맡게 된 장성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 Paper 2 첫 번째 강의 시간인데요. 자, 이번 시간에 저희가 이 Paper 2 시험에는 과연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 것인가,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을 여러분 소개시켜드리고 또 어떤 시험 문제 지금까지 나왔었는가를 한번 소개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Paper 2 시험을 첫 번째 맞이하는 시간에 충분히 relax 할 수 있게 해주고, 또 거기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 강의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인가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이 Paper 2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제가 인트로 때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그 인트로 때 말씀드렸처럼 이 Paper 2는 여러분들 충분히 사전에 대비가 가능한 시험이다. 그러면 어떻게 대비하는 것이 맞는지를 이 기본 강의를 통해서 조금씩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Paper 2의 final 강의는요, 어떤 강좌인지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이 강의는 먼저 IBO, IB Korean A 가이드라인을 철저하게 기반해서 만들어진 강좌입니다. 제가 가이드북을 매년 나오는, 물론 매년 나오지 않아요. 보통 3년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 그걸 철저하게 분석하고 거기서 물어보는 내용들, 또 알려주고 있는 내용들을 그냥 쑥 훑어보는 것이 아니라 일일이 다 한국어로 번역하면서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물어보는지 다 확인해서 문제를 만들었어요. 또 그 다음에 보시면 이 IB Korean A만을 위한 세계 최초. 예, 항상 이 최초란 말은요, 가슴은 떨리게 하기도 하지만 또 마음속에 커다란 긴장감과 또 되게 부담감을 주는 말이긴 하지만 또 그만큼 이걸 다 해냈을 때 여러분들에게도 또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예, 최초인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살짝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재밌게 봐주세요. 자, 또 하나 보시면 자, IB Korean A Literature Paper 2 시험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 만들어준 강의 아니다. 여기서 왜 완벽 대비인지는 여러분 강의를 보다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론과 실제를 접목한 실제 해결책 제시하고 있다. 여러분 혹시 이 강의를 듣기 전에 Paper 1에서 제가 살짝 말씀드리긴 했지만 실제 이론을 전부 다 공부를 하지 않았던 학생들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이론편을 공부하지 않았던 학생들은 제가 이론편을 한번 들어보고 다시 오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무튼 그 이론을 알고 있다는 학생들한테는 내가 그때 배웠던 이론을 그냥 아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시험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final 정리 강의가 바로 이 강의가 될 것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강의들을 알고 있었지만 실제 작품과 어떻게 적용할지 살짝 모르는 학생이 있었다면 이 강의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알아가면 되겠죠. 그쵸? 네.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 IB Korean A의 출제 경향을 적극 반영했다. 요즘에 문제가 보시면 이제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흐름. 그치? 흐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떤 유형들을 이제 시험 문제에 내고 있는가. 또 이게 이런 문제 유형들이 자주 나왔으니까 그 자주 나왔던 문제들보다는 이제 안 나왔던 문제들이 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렇죠? 이렇게 흐름을 반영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들으는 시간이 절약되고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시험 준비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aper 2에서 지금까지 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파트 3에서 배웠던 여러 작품들을 비교 분석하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 작품을 했지만 사실상 지금 문제 나오고 있는 내용 보시면 대부분 두 작품을 비교 분석하시오가 대부분이에요. 그렇죠? 물론 이제 장편 소설일 경우에는 두 작품이지만 단편 소설 같은 경우에는 꼭 두 작품이 아니라 여러 작품을 분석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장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두 작품이다. 물론 여러분들이 스탠드업 같은 경우는 세 개 작품 배우고 하이리는 네 작품 배우기 때문에 더 많은 작품을 비교 분석해도 괜찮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두 작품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구조를 형성할 수 있다. 아무튼 예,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항 요구사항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문항 분석에 대한 요거는요, 제가 Paper 2 강의하는 내내 계속 강조할 내용이고요. 문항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Paper 2는 망해요. 사실 제가 그 어떤 학생 보면 그 열심히 썼는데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열심히 썼는데 점수가 왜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 모를까? 왜 모르는 게 문제인 거야. 거기서 Paper 2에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과 상관없는 것들을 써놓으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써도 점수는 안 나오는 거야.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을 써야 돼. 문제에서 물어보지 않은 내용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된다? 점수가 안 나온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써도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내용과 상관없는 내용, 아니면 아예 잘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충분한 연습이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글이 정리가 안 돼서 점수가 안 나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알겠죠? 그다음에 보시면 문학 장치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하다. 제가 인트로에서 한번 살짝 말씀드렸죠. 그쵸? Paper 1, 2 둘 다 무엇이다? 바로 문학 장치에 대한 이해와 분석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 되는 거야. 근데 이 문학 장치에 대한 이해가 없고 그냥 줄거리만 주구장창 알고 있으면 어떻게 돼? 역시 마찬가지로 열심히 썼지만 정말 1시간 반 동안 2시간 동안 열심히 썼지만 팔만 아프고 점수는 안 나오는 그런 비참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반드시 문학 장치에 대한 그냥 겉핥기가 아니라 깊은 이해. 깊은 이해란 무슨 말일까? 깊은 이해란 말은요, 얘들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문학 장치가 뭐가 있을까? 뭐 배경, 소재, 뭐 인물, 뭐 갈등 이런 게 있잖아요. 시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치? 이런 것들을 그냥 알고만 있으면 안 돼. 이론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이론을 가지고 있잖아. 여러분 배웠던 작품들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적용해가지고, 아, 여기서 어떤 내용이 나왔어. 그럼 이 내용이 과연 작가가 왜 이런 내용을 썼는가? 여기서 왜 인물은 이런 말을 할 것인가? 여기 이 소재는 왜 등장했는가? 갑자기 배경은 왜 등장하는가? 그것이 작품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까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바로 여기서 요구하고 있는 문학 장치에 대한 깊은 이해, 분석 능력이다. 알겠나요? 그래. 자, 줄거리나요. 줄거리나요. 진짜 여러분 끔찍해. 이거 극혐이야, 극혐. 극혐. 여러분 좋아하는 말. 극혐, 그치? 자, Paper 2 시험 보는데, 어떤 학생들이 정말 자기가 배웠던 작품들 줄거리를 쭉 나열하는 학생이 있어. 얘들아, 정말 어떤 학생은 정말 5페이지 넘게 일쓰 답을 썼다니까? 근데 그 내용이 전부 다 줄거리야.
줄거리. 줄거리 쓰면 점수 돼, 안 돼? 안 돼. 안 준다니까? 줄거리 물어보는 것이 아니야. 알겠어? 줄거리 나열하면 절대 안 된다. 알겠죠? 줄거리를 쓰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야, 얘들아. 근데 뭘 해야 된다? 줄거리는 어떻게 써야 된다? 여러분들이 쓰려고자 하는 이야기의 근거를 삼을 때, 텍스트에 대한 근거를 삼을 때 쓰는 것이 그 내용이지, 그냥 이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알겠죠? 그래. 그리고 양. Paper 1은 양도 어느 정도 중요해. 근데 Paper 2는 있잖아, 얘들아. 양은 중요하잖아. 물론 양을 너무 적게 쓰면 그만큼 평가받을 수 있는 요소가 적기 때문에 문제가 있겠지만, 이 양을 뭐 이거는 뭐 3페이지 써야 돼요, 4페이지 써야 돼요 이런 거 없어. 분량이 절대 중요하잖아. 분량보다 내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얼만큼 심도 있게 썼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항상 Paper 2를 준비할 때는 뭐다? 양보다는 질이 우선이다. 알겠죠? 기출 분석으로 사전에 대비 가능하다. 그렇죠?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때 이거 미리 사전에 충분히 거기에 해당하는 용목들을 정리해 놓은 다음에 시험 문제를 준비하게 되면 여러분들 Paper 2는 Paper 1과 달리 어느 정도, 아니 거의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는 시험이 바로 Paper 2 시험이다. 알겠죠? 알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시험 문제의 경향을 보겠습니다. 자, 미적 요소. 2012년 문제에서 보시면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high level과 standard level에서 나눠져 있었고, 각 레벨 문제가 두 문제밖에 안 나왔었어. 자, 볼게. 미적 요소. 문학작품의 지적 요소가 독자에게 어떻게 미적 감정을 일으키게 하는지, 공부했던 작품 중 최소한 두 작품을 골라서 독자가 얻을 수 있는 지적 요소와 미적 요소에 대해 논하시오. 이 말 무슨 말이냐면, 문학은 크게 교훈성과 흥미성이 있어. 근데 그 교훈성과 오락성 중에서 어떤 요소가 잘 나타나 있는지 그 부분을 쓰란 얘기야. 예전에 거의 일반 문제 스타일의 문제지. 지금 이런 거 잘 안 나와. 자, 역시 그 다음에 문제 보시면 소설 작품 속에서 작가의 역사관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개시키고 있는지 공부했던 최소한 두 작품을 골라 비교하죠. 표현론에서 문학 장치에 대한 분석을 하고 있는 거야. 그렇죠? 작가 역사관이라는 것은 표현론 쪽 관점이지. 그치? 뭔지 모른다고? <laughs> 작가의 사상과 특징을 중심으로 작품 해석하는 것이 표현론적 관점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제목을 암시하는 건데, 자, 2012년 November 문제 보시면 공부했던 최소한 두 작가의 작품 장편소설을 비교하여 작품의 제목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그 주제를 드러내고 있고 작품의 전개와 결말을 암시하는 설명하시오. 자, 그래서 제목이 작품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얼마나 잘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지, 주제를 얼만큼 암시하고 작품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사전에 정보를 제공하는지를 분석하죠. 어떻게? 두 작품을. 알겠지? 자, 이런 문제 봐봐. 여기서 제목에 암시하고, 그치? 그럼 제목과 관련된 내용, 제목에서 알 수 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분량을 채워야 되는 거야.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제목만 가지고 내가 분석해보면 너무 양이 적게 나왔어. 아, 제목만 너무 부족하니까 여기다가 시점도 적고, 뭐 공간적 배경도 적고, 이런 거 적으면 되는데 안 된다고.
안 돼. 알겠어? 전 양이 너무 적은데요? 안 돼. 그럼 이건 어떻게 돼? 이 문제는 포기해야 돼. 내가 쓸 게 너무 없어. 그래서 남은 거 막 잡다고 다 써야지 될 것 같아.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문제는 아무리 써도 점수를 못 받는다니까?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그 포기해, 포기. 차라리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그래도 조금에 더 많이 쓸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해서, 그런 문제를 선택해서 쓰는 것이 맞는 거야. 알겠니? 중요해. 갈등 반전형, 그쵸? 소설에서 주도인물 반동인물의 갈등 양상이 소설 속에서 묘사된 인물들의 살던 시대의 현실과 어느 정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지 공부했던 최소한 두 작가의 장편 소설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시오. 그쵸? 주동인물 반동인물, 그치? 인물과 무엇과 관련성? 갈등과의 관련성. 그치? 또 그것이 무엇과 관련됐어? 그래, 시대의 현실, 즉 반연론적 관점에서 인물들 갈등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즉 시대 배경이 인물의 갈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하라는 얘기야. 알겠지? 복합적인 문제가 되는 거지. 그치? 자, 또 다른 문제 보겠습니다. 2015년 문제 보겠습니다. 예. 소설에는 시간과 사건의 전개에 따라서 변하는 입체적 인물과 평면적 인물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각각 비교 골라 분석하죠. 그렇죠? 인물이 가진 유형의 특징과 그 작품 속에 어떻게 나타나는가, 작품 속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물어보는 거야. 알겠지? 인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인물 얘기했는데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시점 얘기하고 있고 뭐 문체 얘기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2015년 예, 인물 문제 또 나왔어요. 공부한 작품들 가운데서 권선징악을 주제로 한 소설 두 편을 골라서 각각의 등장 인물들 및 사건 전개와 관련하여 비교 분석하시오. 야, 권선징악은 하나의 주제야. 그치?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 주제인데 이 주제가 무엇을 통해서? 인물들을 통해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걸 통해서 사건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바로 주제 중심으로 파악해보라는 얘기야. 알겠죠? 15년도 5월달에 세 번째 문제 보시면 소설의 3대 소설 하나의 배경에는 공간적 배경이 있습니다. 이것이 작품의 전체적 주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작품 두 개를 골라 비교 분석하시오. 그쵸? 자, 공간적 배경이 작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어때? 인물, 주제, 배경. 약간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그 문장의 항목들이 어느 정도 범위 안에서 있다는 걸 느껴지나요? 아직은 좀 더 봐야겠다고요? 네, 보세요. 15년 거 500여 거 보시면 어때요? 역시 마찬가지로 구성된 거 보시면 구성 단계가 나타나 있고요. 배경이 있고요. 주변 인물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때요? 세 가지 문제가 나오는데 약간씩 서로 약간 다른 항목을 물어보고 있죠. 그렇죠? 저기 보시면 아까 12년도 거는 문제가 한 연도에 두 개씩 나오는데 여기 보세요. 세 개씩 나왔지. 그치? 2013년도 이후부터 이것이 세 개로 나뉩니다. 세 개로 더 확장되고요. 그전에 있었던 일반 문제가 사라집니다. 이 부분 좀 더 설명할 거야. 자, 문제 먼저 잠깐 보시면 구성 단계. 소설의 시작은, 시작 뭐야? 발단. 그치? 발단. 그걸 전개에 있어서 상당히 깊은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시작 부분을 포함한 도입부가 가지는 효과에 대해서 공부했던 적어도 두 작품의 소설을 예로 들어 비교 분석하시오. 자, 시험 문제는요, 이런 똑같은 문제의 글자를 그대로 쓸 수 없기 때문에요. 뭔가 이 말을 항상 바꿉니다. 말을 바꾸지만 그 의미는 크게 달라지지 않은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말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 의미를 몰라면 안 돼. 시작과 도입부 전부 다 뭘 말하고 있는 거야? 발단을 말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것을 시작 부분을 그냥 시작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고. 시작 부분 그냥 시작 쓰면 왜 안 되는 이유야? 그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최대한 문학적인 용어를 사용해야 돼. 알겠지? 이건 내가 좀 더 강의를 진행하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알겠죠? 배경. 자연현상이나 자연환경의 배경은 소설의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조성된 분위기가 소설의 주제에 어떻게 긴밀하게 연관되는지 두 작품을 예를 들어 비교해 분석해 보시오. 또 부자 보시면 공부했던 적어도 두 작품의 장편 소설에서 개선적인 주변 인물의 성격이 주인공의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 분석해 보시오. 자, 이렇게 제가 빨간 줄 쳐보시면 어떻게 아시나요? 자, 문제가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문장을 나눠졌어. 맞지? 이 문장은 이제 하나하나가 뭐가 되는 거야? 하나하나에서 물어보는 요소가 있는 거야. 물론 이것이 하나로 물어보는 요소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요소가 연계돼서 나타나겠지. 그치? 이런 문제를 먼저 분석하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여기서 요구하는 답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 키워야 될 능력이 뭐가 되는 거야? 문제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근데 문제 분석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 단지 그냥 말이 좀 바뀌었을 뿐이야. 알겠지? 가장 주로 나와 있는 두 번, 세 번 등장하는 단어가 곧 그 문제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구 사항이 되는 것이다. 또 이제 다음 거 보겠습니다. 2016년 거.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제 high level, Stan level을 쓴 이유가 뭐냐면 이 문제가 공통화되어 있어. 이제 Stan high 문제가 나누지 않고 high나 Stan이나 문제 똑같아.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문화 장치 기능 역할 보시면 공부한 두 작가의 장편 소설 예를 들어서 작가가 작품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독자를 매료시키기 위해 사용된 문학적 기법을 논하시오. 자, 문학적 기법이지, 그치? 문학 장치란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소재, 배경, 시점, 암시, 복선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포함되어 있어. 근데 이 모든 장치는 다 무엇과 연결되어 있다? 반드시 작품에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 주제와 연관성이 있다. 그런 모든 걸 다 쓸 수 있는 거야. 어때? 아, thank you야, thank you. 이런 것들은. 자, 이런 것들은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뭐 사상적인 배경 이런 거 다 사용할 수 있어. 나중에 이런 문제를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고 또 이런 문제에 해당하는 실제 답안을 여러분에게 보여주면서 어떻게 이것을 접근하고 분석하는 것인지 어떻게 다른 학생들은 분석했는지 보여줄 거야. 알겠지? 그래요. 자, 16년 두 번째 문제 보시면 어떻게 작품을 통해서 사회에 반영을 했는지 공부한 두 작가 작품 예를 들어 설명하시오. 연대순을 어떻게 구성했으며 이것이 가지고 있는 효과에 대해서 공부한 두 가지 작가의 장편 소설들을 예를 들어서 비교 분석하시오. 자, 그래서 연대순으로 어떻게 된다? 연대순. 연대순 무슨 말이야? 1년, 2년, 3년, 4년. 그치? 뭐야? 시간의 순서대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어. 이거 뭐라고 하지 이것을? 그렇지. 평면적 구성. 너무 어렵나? 순행적 구성. 이건 알겠지, 그치? 그래, 이렇게 순행적 구성 방식, 역순행적 구성 방식을 물어보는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이다. 알겠죠? 자, 이해가 되나요?
그래. 자, 16년 거 이제 November 문제 보시면 마찬가지야. 구성 방식, 제목, 갈등. 자, 지금까지 보니까 어때요? 제가 이제 2012년 거부터 2016년 쭉 봤어. 물론 14, 14, 14 안 보긴 했지만 어때? 문제를 보통 3년 사는 거 보니까 어때요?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나요? 아직도 안 보이나요? 아, 아직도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자, 그 문제의 큰 틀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반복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 자, 좀만 더 볼게. 좀만 더 보면 여러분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거야. 물론 여러분 이것을 10년 단위. 저는 이제 2000년도, 그러니까 1999년도부터 2017년 거까지 다 기출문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이 유형이 안 변해. 큰 틀에서 변할 수가 없어. 왜냐면 소설이란 것은 여러분 어때? 그 형식이랑은 달라지지 않아. 단지 작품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작품이 달라진다고 해서 그 형식을 파괴할 수 있는 것이 소설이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소설에 대한 흐름과 또 전반적인 이 구성 방식 또는 뭐 여기다 등장하는 문화 장치의 특징을 이해하고 쓰게 되면 시험 문제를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 된다. 또 볼게. 갈등 역할. 자, 2017년 거 공모한 작품들을 대상으로 스토리 소설 방식의 관점에서 연대기 어떻게? 또 나왔지? 또 나왔다니까? 아빠, 여기 연대순으로 맞지? 16년 노범 나왔던 거 16년 또 나왔어. 그치? 이렇게 또 나왔을 때 무슨 말일까? 이 틀이란 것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그럼 이 틀에 해당하는 자주 나왔던 문제 유형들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예상한 다음에, 아니면 제가 예상을 해줄 거야. 예상해주는 그 문제를 충분히 연습하고 거기에 대한 답안을 써본 다음에 여러분들 그걸 고쳐나가면서 사전에 미리 모본 답을 만들어 놓으면 Paper2는 완벽하게 준비가 가능한 시험이 되는 거야. 어때? 이제 잠깐 뭔가 마음이 놓이기 시작하나요? 아직은 좀 덜 놓이지? 좀만 기다려봐. 자, 그다음 그냥 공간적 배경, 구성 단계, 발달 결말, 그치? 자, 균형 잡힌 도입 혹은 균형 잡힌 결말. 아까는 시작이라는 얘기 뭐라고 했어? 도입, 그치? 말이 달라졌어. 하지만 뭘 물어보는 거야? 그래, 발단을 물어보는 거라니까. 결말, 결말에 나왔는데, 그치? 이런 것들을 갖춘 작업들은 대상으로 그 발단 양상, 사용 효과에 대해서 비교 분석하시오. 그쵸? 예. 발단 또는 결말이 가지고 있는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거야. 문제를 분석하고 파악하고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먼저 키워야만 한다. 알겠죠? 자, 출제 경향 분석해 볼게요. 자, 2014년부터는 SL과 하이 레벨이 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전에는 2012년까지는 이제 스탠 하이가 나눠져 있었고요. 또 갈레벨 두 문제씩 나오고 마지막에 일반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일반 문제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 두 개의 문제가 같은 문제 나오고 있어. 근데 왜 같은 문제 나올까? 왜냐면 문제가 달라진다고 해서 크게 차이가 없었어. 거기다가 어차피 SL과 하이 레벨의 평가 기준이 다 다르잖아. 그치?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같다고 해서 크게, 크게 문제가 없어. 그리고 제가 인터넷에 말씀드렸지만 이 IB 자체가 기본적으로 상대평가야. 그러니까 하이 레벨 학생들끼리 평가하고 스탠 레벨 학생들끼리 평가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것은 크게 문제가 안 돼. 어찌됐건 이렇게 해서 문제가 좀 더 간소화됐다.
네, 보시면 2013년부터 일반 문제가 없어졌어. 없어지고 갈래별 문제가 두 문제에서 세 문제로 늘어났어. 자, 그 다음에 소설 주요 요소의 주기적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그치? 기본적 요소. 인물, 갈등, 시점, 배경, 이런 요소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다. 구성 방식, 구성 단계 이런 것들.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요소에 해당하는 요소를 사전에 미리 요약 정리해 놓으면 아주 thank you다. 문화 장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쵸? 문화 분석 및 적용 능력이 필요하다. 장치를 이해하고 있는 것도 별로 중요하지만 그것을 여러분들이 배웠던 작품과 연계해서 접목해서 이거를 실제로 분석하는 능력도 필요한 거야. 이것을 학교에서 안 배웠다 하면 지금부터 준비해서 여러분 충분히 대비해도 지금 아직 시간이 바로 한 달 남았으니까 이 한 달 남은 시간도 여러분 집중적으로 공부하면 충분히 대비가 가능해. 알겠지? 열심히 하자. 문화 조건의 함정 및 복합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 그죠? 문장가 보통 한 문장이 아니자 여러 개 문장이지, 그치? 여러 개 문장이 무슨 말이야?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두세 가지가 있다는 얘기야. 두세 가지 전부 다 어떻게 된다? 다 파악해야겠지. 하나만 파악했으면 안 돼. 하나밖에 안 쓴 거니까. 두세 가지를 다 물어보고 쓰니까 두세 가지를 다 써야지만 그만큼 분량도 늘어날 것이고 그만큼 점수도 더 높아질 거야. 그치? 3문항 분량인데 보통 세 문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한 문제 좀 어려워. 나머지 한 문제 약간 쉬워. 한 문제 약간 적당해. 이런 구도를 보통 유지하고 있어. 물론 이게 때로는 이게 어떨 때는 쉬운 문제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뭐 어려운 문제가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한 문제가 좀 약간 난해하게 나오고 좀 적용하기 힘든 문제가 나오고 한 문제 정도는 되게 쉽게 아주 스탠다드한 문제가 나올 때가 있고 또 한 문제는 적당한 수준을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고를 때 나의 수준에 가장 맞는 거를 고르면 돼. 무조건 어렵게 좋은 것이 아니야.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걸 고르는 것이 중요하다. 알겠죠? 자, 이 강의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 것인가? 강의 할애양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여러분 그냥 듣고 끝나기만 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뭐 그것만 해도 어떻게 뭐 약간 도움이 되겠지만 그거는 이것도 100% 활용하는 방법이 아니야. 이 강의를 활용하기 전에 여러분 반드시 이런 요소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강의 숫자는 반드시 예제를 복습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계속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실제적인 문제를 보여주고 그것이 어떻게 써졌는지를 보여줄 텐데 이거 보고 그냥 보고 끝나면 안 돼. 30분 강의 듣고 그냥 보고 끝나면 아무런 도움 안 됩니다. 알겠죠? 반드시 그 강의 안에 또 제가 같이 제공하는 그 강의 책을 보시면서 거기에 들어있는 내용도 충분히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또 내가 실제 알고 있는 것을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알겠죠? 복습이 아닌 공부는 공부가 아니야. 복습이 공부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니까. 두 번째, 적용 확인 학습용 과제로 실전 연습해야 된다. 자, 여러분 이거는 과제를 제가 그 실제로 주지 않을 거야. 왜냐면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니까. <laughs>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 과제들이 어떻게 나에 적용할 수 있는가. 이 Paper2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과제는 내가 줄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작품이 내가 뭔지 알 수 없으니까. 이 Paper 2가 그게 단점이잖아. 예, 아니, IB Korea 자체가 단점이지. 그치? 학생별로 또 학교별로 배운 작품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어떤 작품을 공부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공부해봐야 돼. 근데 거기다 뭐가? 확인자가 필요한 거야. 그치? 그래서 뭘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배웠던 내용들을 여러분이 배웠던 작품으로 가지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써보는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뭐가 필요하다? 질문 게시판을 활용해야 된다. 그치? 제가 일일이 여러분 모든 것들 다 하나하나 모니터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어떻게 돼? 반드시 질문 게시판 활용해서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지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을 다 해소할 수 있겠지. 그치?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물어볼 때 당연히 24시간 안에 대답해 줄 거야. 부분적 강의를 반복하려다. 여러분들이 보면 어떤 건 내가 충분히 이해하기 쉬운 거, 내가 잘 알고 있는 것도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 그치? 모르는 거 어떻게 돼? 한번 끝나면 된다? 안 된다. 이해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야 된다. 여러분 이 강의를 하게 되면 충분한 시간을 줄 거야. 충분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되는 부분은 빨리빨리 넘어가고, 아니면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두 번, 세 번. 그래도 이해 안 되면 어떻게 돼? 방금 말했잖아. 질문 게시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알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잘 활용해서 여러분 마지막 시험까지 충분히 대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강의 끝났는데 다음 시간부터 이제 제가 실제 평가 항목이 무엇인가, IB에서 실제 평가 항목이 무엇인가를 알아야겠죠. 그쵸? 여러분들 이 부분을 알아야지 어떤 걸 평가하는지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내가 준비해야 되고 어떤 것을 내가 좀 덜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될 거야. 알겠죠? 자, 실제 IB 가이드북에 기초한 이 평가 항목을 제가 여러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